네, 다 수고하셨고요. 특히 산업부 장관께서 애 많이 쓰셨어요. 이쪽에 있어요?
아, 이쪽에 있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기재부는 어떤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이 사업에 대한 투자가 혹시라도 투자 원리금을 환수하기 어렵거나 이익이 제대로 나지 않는 그런데 투자되지 않게 막는 거죠. 제가 하여튼 저도 필생의 노력을 기울여서 만드는 안전장치가 상업적 합리성이에요. 그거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네.
반드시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제도적으로 확보할지도 계속 고민해 주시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게 지금 내년에 입법이 되겠죠. 올해까지 되진 않을 테고.
예, 원래는 내년에 그것도 또 미국하고 협의되는 거 봐가면서 저희도 전략적으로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내부의 안전장치도 잘 만드시고요.
네.
이게 국민의 혈세인데 하여튼 우리가 뭐 좋아서 하는 일도 아니고.
네. 하여튼 이걸 통해서 오히려 한국 경제에 도움이 됐다 하는 그런 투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하나의 계기인데, 하여튼 외교부 역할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외교부 역할이 이게 시장 다변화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최소를 낮추고 뭐 다 빠져나갈 수는 없을 테고. 그러나 제3세계에 대한 시장 개척이나 이런 게 정말로 중요한 과제가 됐어요. 그걸 각 기업들이 잘 알겠지만 그것만 가지고 안 되고 정말 민관 총력으로 힘을 합쳐야죠, 그죠? 민간 합동 시장 개척이 필요한데 하여튼 재외 공관들도 통합하고 국가기관들 재외 파견 인력도 기관도 최대한 통합하고 하여튼 문화 진출을 최대화해야, 문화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여튼 문화 진출이 제일 쉽고 빠른데 어쨌든 수출 시장 개척에는 최고의 수단이잖아요. 예. 그래서 하여튼 국가기관들이 이 어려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도록 정말 총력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특히 외교부. 예.
네, 그래서 재외공관을 어떻게 활성화하고 재창조할 것인가를 각 부처하고 협의를 해서 국무회의에 한번 보고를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네. 네.